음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죽헌동의 어, 신축 빌라입니다. 어, 여기 뒤쪽인데 여기는 이제 텃밭을 한 세 평씩 어, 가꿀 수 있게 이렇게 이제 텃, 텃밭 용도로 어, 땅을 좀 비워놨고요.
켜보세요. 그럼 색깔 틀리게 다 나와요. 예.
음, 거실 view.
그, 그 집이 시월달에 끝난다고.
이건 뭐 저기
음, 여기는 실내 모습인데 들어오면서 바로 왼쪽에 어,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있고 그 다음 또 방이 있고,
요거는 이제 트여갖고
여기 예, 붙박이장도 있는데 이걸 이제 저쪽 방하고 터갖고 큰 방으로 써도 된다는 그죠?
큰 방을 써도 되고, 그 또 뭐 오너가 있으면은 한 칸씩.
예. 예, 예, 예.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공용 화장실이고
여보세요?
여기는 주방입니다.
응? 어, 알았어. 응.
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거는 어, 모델하우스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이 세탁기도 다 아니죠.
아니요, 아니요. 예, 예, 예.
여기는 안방이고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, 어, 여기는 어, 옷장, 그리고 어, 또 여기 그 어, 화장대, 그리고 안방 화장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거실이 이, 이,
이건 냉온풍기.
예.
온풍기까지 다, 다 되는 거예요.
온풍기까지 다 되고.
예, 예. 이건 냉온풍기고, 음.
아 이거 시스템
저쪽 안에는 냉방이 되는 거.
냉온풍기.
예, 예.
아, 요 이제 안방에는 냉방기.
냉방. 음.
어, 천, 천장 시스템으로 다 하셨구나. 여기 몇 평이에요, 선생님?
이십팔 평.
이십팔 평.
야, 거기도 이십팔 평으로 돼 있는데? 이건 드레스룸이에요?
예. 그 안에, 안, 안에, 안에가 드레스룸이에요.
음.
그 뒤에 이거 있어?